자, 이 문제는 로그 6, 3, 그 다음에 로그 6, 2, 뭐 이게 보이죠? 자, 여기서도 얻을 수 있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조금 변형을 좀 먼저 해놓으면은 로그 6, 3 치환 문제가 되었고, 이렇게 하고 로그 6, 이건 27은 3의 세제곱이니까, 그죠? 그 다음에 3 앞으로 남기고, 그 다음에 로그 6, 2 플러스 로그 6, 2의 3제곱. 그럼 여기 로그 6, 3을 L하고 6, 2를 B라 하는 거예요. 그러면은 A 3제곱 플러스 3A B 플러스 그 다음에 B의 세제곱. 자, 이렇게 되죠. 자, 그 다음에 이거 요 두 개를 딱 쳐다보면은 A 플러스 B 예 세제곱, 그 다음에 마이너스 3ab A 플러스 B로 하면 되고, 그죠? 그럼 플러스 3ab 이렇게 되겠죠. 됐죠? 자, 는 A 플러스 B, A 플러스 B를 하게 되면은 로그 6, 3 더하기 로그 6, 2잖아요. 그러면 로그 6하고 이거 곱하잖아. 6이잖아. 1이죠. 1이 됩니다. 그죠? 1이 되고, 그 다음에 이거는 요거 A 플러스 B니까 요거 1 될 거잖아요. 그죠? 그러면은 마이너스 3ab 플러스 3ab 되니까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1이 됩니다.